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언약은 성취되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관점에서 모든 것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흔히 신앙생활을 이미와 아직으로 표현하곤 합니다. 이미 구원을 받았지만 천국에는 아직 들어가지 못하였고 아직 성화가 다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표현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과 분리된 혼의 관점에서의 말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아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태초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이렇게 태초에 하나님은 성경의 처음부터 끝까지 하신 말씀 그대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부르시고 택하신 자들에게 이 일을 이루시겠다고 언약하시고 이 일을 이루고 안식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시간과 공간에 제약이 없는 분이십니다. 이것을 믿으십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은 태초에 이미 천지를 창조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로 사 절 말씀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아멘. 이 요한복음의 말씀이 앞서 본 창세기의 말씀과 같습니다. 태초에 하나님과 말씀이 함께 계셨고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이셨습니다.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만물이 창조되었고 그 말씀 안에 생명, 곧 빛이 있었습니다. 결국 태초부터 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천지가 창조되었다는 동일한 말씀인 것입니다. 그것이 곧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생명, 곧 영생을 사람들에게 누리게 하는 창조 역사를 가리킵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바로 그것을 주시고자 친히 찾아오셔서 말씀으로 우리 안에 천지창조를 하십니다. 육 일간을 인내로 모든 것을 바라고 참으며 견디시며 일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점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 일은 이미 이루어 놓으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와 달리 모르는 것이 없으시고 할 수 없는 일이 또한 없으십니다. 우리는 이 점을 놓치고 자꾸 하나님을 의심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는 것과 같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는데도 왜 이 모양이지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 같은 것은 변화시키실 수 없을 거야 라고 은연중에 생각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은 겸손이 아닙니다. 지독한 불신앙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않는, 하나님과 분리된 혼이 꽉 붙들고 있는 육신의 생각의 결과물입니다. 내 육신의 모습을 나로 인식하고 인정하고 그것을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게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는데도 이것을 인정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너는 내 안에서 완전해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그리스도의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하신 때로부터 이미 성취하셨습니다. 이 육신의 눈으로 그것을 보는 것이 성취가 아닙니다. 언약의 성취는 이미 이루어졌고 이 땅에서 그것을 찬찬히 보게 되는 것일 뿐입니다. 이미 성취하신 것을 육신으로 경험해 나갈 뿐입니다. 이십 광년 떨어져 있는 별빛을 지금 보아도 그 빛은 이미 이십 년 전에 있었던 것을 보는 것처럼 이미 하나님이 성취하신 일을 지금 이 땅에서 보고 있는 것일 뿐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십시오. 혼의 구원의 성취는 하나님과 분리되어 육신과 하나 되어 있는 그 혼을 부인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그것은 겉사람이 날로 후패하여 마침내 죽는 것입니다. 그것은 과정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이루십니다. 그러나 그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깨닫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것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것도 주님의 은혜입니다.
육신을 나로 생각하는 내가 죽으면 육신의 문제는 아무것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육신이 죽으면 다 끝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육신의 목숨을 끊습니다. 그러나 그때 없어지는 것은 육신에 속한 일들 뿐입니다. 그 사람의 영과 혼의 문제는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육신에 매인 모든 일들과 나를 묶지 말아야 합니다. 당당히 그 육신의 일들과 분리되어야 합니다. 육신에 매인 혼이 죽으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혼이 살게 됩니다. 그것이 곧 혼의 구원입니다. 육신과 함께 영원한 사망에 처할 수밖에 없는 혼은 잃어버리고 영생을 가진 그리스도와 연합한 혼을 얻는 것이 혼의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도 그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아멘. 여기서 목숨이라고 번역된 단어가 원어로는 혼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육신과 결합된 혼을 잃으면, 곧 죽으면 그리스도와 연합된 혼을 얻습니다. 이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육신에 대해서 죽는 십자가를 지는 것으로 말미암아서 가능해집니다. 바울 사도가 날마다 죽는다고 말씀한 것도 이것을 가리킴입니다. 하나님은 이 일을 모두 이루셨습니다. 언약은 모두 성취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미 이긴 싸움을 싸우고 있습니다. 이 싸움에서 중요한 것은 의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미 이기셨다는 것, 그 하나님 안에 내 존재가 이미 들어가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사실을 그 무엇도 그 어떤 다른 존재도 바꿀 수 없다는 것, 이것을 의심하지 않고 꽉 붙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실을 내가 의심하고 육신과 결합할 때에는 예수님을 따르는 자가 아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가 되고 맙니다. 바울 사도는 이 점을 명확히 알고 강조하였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말씀을 잘 보십시오. 우리가 그동안 익히 많이 보고 알고 있는 구절인데 찬찬히 뜯어보면 혼의 구원의 문제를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구원의 복된 소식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모두 복음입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의 일이나 장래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바울 사도는 확신한다고 말씀합니다. 의심 없이 붙드는 것을 말합니다. 한치의 의심 없이 믿고 받아들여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 어떤 존재나 그 어떤 상황이나 그 어떤 것도 라는 것은 외부적인 어떤 요인으로도 라는 말과 같습니다. 즉 외부적인 그 어떤 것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들어가 하나님의 사랑과 연결된 우리 존재를 끊을 수 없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결코 변치 않습니다. 거듭난 사람의 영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습니다. 그 안에서 완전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합니다. 내 영이 그렇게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 안에 있다는 것을 내 혼이 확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그 일을 이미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언약이 성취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새 언약의 성취입니다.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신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아멘. 하나님은 새 영을 사람 속에 두고 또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신을 사람 속에 둔다고 약속하셨고 거듭난 사람은 이 언약이 이미 성취되었습니다. 이 언약의 성취로 이루어지는 것은 또한 하나님의 율례를 그 사람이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따라오는 결과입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육신에 묶인 굳은 마음을 제하고 성령을 따르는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율례를 기뻐하며 행할 수 있습니다. 성경 말씀이 다 이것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모든 말씀이 다 그렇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본심이고 그것이 복음입니다.
인간적인 어떤 노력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애써 지키는 것은 하나님의 본심을 제대로 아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려고 애쓰는 육신에 붙들린 혼을 그만 놓아버리고 포기하고 부인하고 하나님의 영으로 돌아서는 것이 하나님이 진정 우리를 위해 열어놓으신 구원의 길입니다. 곧 그것이 회개입니다. 나를 진정으로 자유하게 하지 못하던 인간적인 방법들을 하나하나 내려놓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내 영을 나로 여기는 그 믿음을 회복하십시오. 온갖 세상 일과 마귀의 미혹에 반응하고 본능적인 감각과 온갖 정욕에 붙들리는 육신이 그게 내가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통치함을 받는 내 영이 나라는 것을 확신하십시오. 이것은 그냥 지어낸 말이 아니라 분명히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여러분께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 어떤 무엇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여러분을 끊을 수 없습니다. 결단코 그런 일은 없습니다. 그 무엇도 침범할 수 없는 사랑에 붙들려 있는 자라는 그 사실을 믿으십시오. 내 육신의 상태를 보라고 참소하는 마귀의 소리에 당당히 이 말씀으로 대적하십시오. 이 말씀의 검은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나는 하나님 안에 있는 자야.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서 그 무엇도 그 누구도 나를 끊을 수 없어 라고 입술로 선포하십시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권세와 능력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이 말씀을 선포하십시오. 그러면 사단은 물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결코 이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거스려서 거짓을 말하고 있는 자가 사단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반복해서 들으시는 것도 좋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나아가서 궁극적으로는 여러분 안에서 말씀하시는 성령의 음성을 직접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으면 됩니다. 그것은 성경으로 주신 말씀과 동일하지만 여러분 마음에서도 직접 들려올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리운 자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안에 계신 줄을 스스로 알아야 합니다. 이것을 시험하고 확증해야 합니다. 이것이 믿음에 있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하셔서 내 영이 하나님 안에 거하고 있는 줄을 스스로 알고 확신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거듭나지 못했는데 거듭났다고 여기는 것도 문제지만 반대로 실제로 거듭났음에도 그 사실을 믿지 못하고 그것을 인정하지 못하고 의심하는 것 역시 큰 문제입니다. 내 혼과 결부되지 못하여서 내 혼이 여전히 육신에 매여서 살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 비밀을 꼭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자신이 거듭났는지, 성령께서 내 안에 임하셨는지를 분별하시고 거듭난 자라면 그 사실을 믿음으로 꼭 붙들고 말씀으로 선포하며 나아가셔야 합니다. 그 믿음을 시험하는 많은 불시험들이 오겠으나 그 믿음을 놓지 않고 끝까지 붙들면 그 다가오는 시험들은 모두 사라집니다. 하나님 안에서 완전한 자라는 그 사실에 대한 믿음과 선포를 놓지 마셔야 합니다. 그 믿음대로 이루어집니다. 언약은 이미 성취되었습니다. 의심 없는 확고한 믿음을 붙드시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